안녕하십니까. 피알킹 김대리와 함께하는 기능 알아보기 시간입니다. 이번에 함께 하실 내용은 샵 사오사오로 문자 보내기입니다. 샵 사오사오로 문자 보내기는 피알킹 서비스의 핵심 중의 핵심인데요. 알고 보면 너무너무 쉽고 간단하니 지금부터 저와 같이 시작해 볼까요? 회원가입과 이벤트 설정이 끝났으면 포스터나 테이블 전단지를 인쇄해서 점포를 방문하는 고객들에게 홍보를 하셔야겠죠. 그렇다면은 고객분들은 다음과 같은 홍보 인쇄물을 접하게 될 것이에요. 자, 이제 고객의 입장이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홍보 인쇄물을 접하게 되면 여기 안내되어 있는 대로 문자를 보내게 됩니다. 핸드폰을 켜시고요. 메시지, 그 다음에 전화번호란에 샵 사오사오 입력하시고 문자 메시지란에 상호명, 즉 키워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확인하시고요. 전송 버튼 누르시면 응모가 완료됩니다. 그러면 정말로 고객관리 프로그램에 전화번호가 수집되었는지 확인해 볼까요? 자, 피알킹 점 케이알에 접속하셔서 로그인 하시고요. 마이 페이지 화면 상단에 회원관리, 회원 리스트를 클릭해 보세요. 구구삼구 번호 보이시나요? 이번에 제가 응모한 전화번호가 뜬 게 확인이 가능하시죠? 이렇게 모아진 고객들을 대상으로 문자 마케팅을 하실 수가 있고요. 피알킹에서는 업계 최저 건당 십 원에 문자 발송을 하실 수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감사 문자, 할인 쿠폰 문자 팍팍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아참, 고객분들 어떻게 당첨 문자 받았나 어, 지금 저도 함께 확인해 볼까 해요. 진행하는 동안에 문자가 한 통 왔었는데요. 잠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알엘을 클릭하시면 보이시나요? 로또 문자가 발송된 게 지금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 로또는 실제 로또고요. 본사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로또입니다. 자, 이렇게만 하면 고객 데이터 천 명은 한 달 안에 모을 수 있다는 거 가능해 보이시죠? 점주님들 대박나시고 오늘 알아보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